여성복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회복지를 살펴보아야겠는데요. 우리가 이제 사회복지라는 큰 틀 안에서 세부 분야가 여러 분야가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사회복지에 대한 분야는 어떤 분야가 있으신가요? 뭐 아동복지, 노인복지, 여성복지, 그리고 장애인복지, 여러 분야가 있는데요. 그래서 여성복지라고 하면 여러 사회복지 분야 중에 한 분야, 이렇게 먼저 그렇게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많은 분들께서 제가 이제 여성복지 수업을 하고 있으니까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. 아, 그러면 사회복지를 여성복지와 남성복지로 나누면 다른 복지는 분야가 필요 없지 않느냐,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회적인 약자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이제 뭐 아동, 노인,